느라 늘푸름입니다. 오늘은 이십삼 년 십이월 듀얼킹을 달성하게 해준 유벨레오스 덱에 대해서 소개해볼까 합니다. 해당 덱은 육십오 승 만에 듀얼킹을 달성하게 해준 덱으로 스킬은 영원의 연이라는 전용 스킬을 사용해야 합니다. 참고로 이 스킬은 턴 제약 없이 유벨과 네오스를 일반 소환 및 반전 소환할 때마다 발동할 수 있다는 점, 이 부분 참고하시면 도움될 것 같고요. 계속해서 메인 덱 소개를 해보자면 메인 덱의 경우 스무 장으로 구성을 했고요. 우선 스킬과 관련된 카드들을 먼저 소개해보자면 스킬 트리거 역할을 하는 네오스와 유벨을 각각 세 장씩 총 여섯 장을 투입하였고, 네오스 크루거의 유언 효과로 네오스 와이즈맨을 특수소환할 수 있기 때문에 네오스 와이즈맨을 한 장 투입하였습니다. 그리고 초융합의 경우 스킬로 서치가 가능하기 때문에 한 장 투입하였고, 그 다음 브레이브 네오스 혹은 네오스 크루거를 좀 더 쉽게 소환할 수 있게 해주는 카드인 네오스 퓨전을 삼각해서 투입하였습니다. 어, 마지막으로 잼나이트 라줄리를 한 장 투입하였는데 투입 이유는 스킬 트리거가 되는 카드인 네오스를 좀 더 쉽게 서치할 수 있어서 투입을 하였습니다. 사용 예시를 잠깐 보여드리면 우선 네오스 퓨전을 발동해줍니다.
발동이다.
브레이브 네오스를 뽑아주시고요. 덱에서 엘리멘틀 히어로 네오스랑 잼나이트 라줄리를 묻어줍니다. 그 다음에 라줄리 효과 발동해서 묘지에 엘리멘틀 히어로 네오스를 회수해줍니다.
몬스터의 특수 몬스터 효과 발동이다.
그 다음에 엘리멘틀 히어로 네오스를 일반 소환해주시고요.
나와라, 엘리멘틀 히어로 네오스.
이렇게 되면 스킬을 발동할 수 있습니다. 스킬을 발동해서
네가 그렇게 바란다면 바로 써주지.
두 번째 걸 눌러줍니다. 그래서 선공의 경우에는 주로 초융합을 서치하고요. 후공의 경우라면 상황에 맞게 초융합이나 네오스, 미러클 컨택트 중에 하나를 서치해주면 됩니다. 여기까지가 스킬 때문에 메인 덱에 투입한 카드들에 대한 설명이었고, 나머지는 범용 카드들인데 저의 경우 이펙트 벨러 한 장, 디디크로 한 장, 달에서 두 장, 금지된 성배 한 장, 방황의 바람 한 장, 워닝 포인트 두 장 이렇게 투입을 하였습니다. 제가 사용했던 범용 카드들 이외에도 사이크론, 가이트로이드, 강제 탈출 장치 등의 카드들도 자주 사용하고 있는 카드이니까요. 카드풀이 되면 한 번씩 사용해볼 것을 추천합니다. 아, 참고로 천령소록의 경우 스킬 때문에 사용이 불가하다는 점, 이 부분도 참고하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다음 엑스트라 덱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엑스트라 덱의 경우 초융합을 활용해서 뽑을 수 있는 친구들인 엘리멘틀 히어로 더 샤이닝, 엘리멘틀 히어로 그레이트 토네이도, 엘리멘틀 히어로 노바바스터, 엘리멘틀 히어로 가이아, 마지막으로 엘리멘틀 히어로 에스크리다오를 각각 한 장씩 투입하였고요. 나머지 자리에는 네오스 퓨전과 미러클 컨택트로 소환할 수 있는 카드인 브레이브 네오스를 한 장, 네오스 크루거를 두 장 투입하였습니다. 어, 최근에는 그레이트 토네이도를 빼고 엘리멘틀 히어로 그랜드맨을 투입하는 분들도 많으니 이 부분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여기까지가 이십삼 년 십이월에 듀얼킹을 달성할 수 있게 해준 유벨레오스 덱에 대한 소개였고요. 해당 덱의 플레이 방식이나 운영 방식이 궁금하다면 계속해서 이어지는 플레이 영상이나 리플레이 영상을 봐주시면 감사하겠다는 말 전하면서 저는 이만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갑니다. 늘바!
네가 그렇게 바란다면 바로 써주지.
듀얼을 하자.
그럼 가볼까?
음,
듀얼!
Duel! 나의 턴. 카드를 세트. 카, 카드를 세트. Turn end.
진정한 마음을 보여주겠어.
자,
Draw!
삼 세트 바렛이다.
이제 네 턴이다.
나와라, 엘리멘틀 히어로 네!
네오스! 스킬 발동.
내 마음.
이거 그냥 네오스 갖고 오죠. 그냥 네오스 beatdown 칠 거라서 다음 턴에.
카드를 덮어두겠어. 카드를 덮어두겠어. 카드를 덮어두겠어.
배틀.
배틀이다!
오이?
엘리멘틀 히어로 네오스 공격! Wrath of 네오스!
난 리버스 카드 오픈.
달에서
석공 마법 발동.
차례를 마치마.
확실하게 널 쓰러뜨려주마. Draw.
두 개 더 빼야 돼.
카드를 덮어.
아, 또 생겼어.
Turn end.
간다!
자, 이제 네
내 차례다.
지읒간루.
턴이다.
안녕하세요.
엘리멘틀 히어로 네오스! 진정한 내
이거는 컨택트를 하나 가져오죠.
나와라, 엘리멘틀 히어로 네오스!
어? 아, 소환할 때마다 돼? <laughs> 오, 좋은데? 잠깐만. 아니다, 네오스 가져와 그냥. 그냥 beatdown 하겠습니다.
가라! 직접 공격하겠어.
컨택트 버려야지.
석공 마법 발동.
아,
튜너 몬스터 바렛 트레이서.
예.
엘리멘틀 히어로 네오스 공격! Wrath of
바렛 트레이서의 효과.
자게 할 거야? 이러면 그냥 추융합 던지겠습니다. 음, 유벨 버려야겠다.
끝이야. 모든 걸 끝내도록 하지. 초융합 발동!
아, 아, 죽을 뻔. 과감하게 던져서
몬스터를 융합 소환!
에스크리다오를 따.
가라!
배틀.
직접 공격하겠어.
난 리버스 카드 오픈.
아, 데몬즈 체인.
지속 함정 발동.
엘리멘틀 히어로 네오스 공격! Wrath of 네오스!
까! 이 녀석.
내 차례는 끝났어.
그 여유가 나의 똑똑히.
저거 몹인가?
Draw. 필드 마법 발동.
리볼프트스.
리볼부트 섹터.
아, 좆됐네? 잠시만요. 이러면 좀 아픈데?
리볼부트 섹터의 효과 발동. 튜너 몬스터 묘지에 존재하는 데린저러스 드래곤의 효과 발동.
그냥 결과물에 꽂을까?
나와라 이 바렛 트레이서의 효과 발동. 매그너 바렛 드래곤.
이거는 워닝 갈겨도 될 듯?
되갚아주겠어. 엎어둔 카드 오픈! 함정 발동이다!
이러면 아무것도 못하지 않나? 저거 받쳐만 아니면 돼.
카드를 세트.
내 life는 아직 남아있다.
좋은 표정이군. 내 차례다.
이
Draw!
도로
정도만 있어도 널 없애기엔 충분하단 뜻이다. Turn end.
컨택트를 먼저 써볼까요?
마법 발동이다.
아이스. 이데오! 엘리멘틀 히어로 네오스 크루거! 바천 있나 본데? 느낌이 딱 그래.
카드를 엎어놓겠어.
그냥 이대로 비트 칠게요.
배틀!
얘 때리면 될 듯?
네가 잘못한 거야. 몬스터로 공격하겠어.
하지만 이 순간 reverse 카드 오픈.
아, 데몬즈 체인이고요.
시동 함정 발동.
이러면 바렛 트레이서 정리를 하는 게 맞는 듯?
네가 잘못한 거야. 몬스터로 공격하겠어.
오, 달에서 쓸 뻔.
엘리멘틀 히어로 네오스 공격! 레스 오브 네오스!
그 한 수를 쓰는 걸 그냥 보기만 할 줄 알았나?
스키노셔.
Reverse 카드 오픈.
내 차례는 끝났어.
속공 마법 Draw. 매그너 바렛 드래곤.
어우, 야바이데스. 이러면 달에서 막으면 되지 않나? 이거 마, 매그너 안 꺼내는 게 낫지 않았나?
엎어둔 카드 오픈! 속공 마법 발동이다!
이 배틀로 단숨에 결판을 내게 매그너 바렛 드래곤으로 공격.
그러게.
내 life는 아직 남아있다.
겁먹었나? 내 차례 draw!
이 정도만 있어도 널 없애기엔 충분하단 뜻이다.
유후!
내 진짜 모습을
네, 진짜 모습을 보여주지. 끝났습니다. <laughs> 어, 잘했는데, 쟤.
진정한 duel을 하자. Duel!
Duel!
자, 간다!
네오스 꺼내놓고.
나와라. 엘리멘틀 히어로 네오스! 내 마음.
Bluffing? 아니야, 이거는 네오스 가져올게요, 그냥.
카드를 엎어놓겠어. <laughs>
나의 턴이야! Draw! 해석! 속격! 이래봬도 내가 제법
그건가 보다.
이 카드다!
마건.
몬스터를 몬스터 효과 발동!
여기서 막아도 되나? 너무 과감하게 가져오던데?
몬스터 효과 발동이다!
해석!
아, 있네요.
해석! 의식 마법 발동! 나는 몬스터를 의식 소환! 몬스터 효과 발동!
이거 바토스에서 막았어야 되는데.
해석. 필드 마법 발동.
오, 뚫을 수 있나 본데?
몬스터 효과 발동. 나는 몬스터를 싱크로 소환.
용 귀신.
이 카드다. 몬스터 몬스터 효과 발동.
그렇게는 안 될걸?
디디크로 효과.
몬스터 효과 발동이다!
클라비스 째고. 어찌 잘하면 살 듯?
좋아, 배틀이다.
다음 드로우가 문제인데.
해치워라. 공격한다. 해치워라.
어우 쉣.
몬스터로 다 왠지 이길 것 같아. Turn end.
거슬리는군. 드로우!
방바네요. 어허.
나와라, 엘리멘틀 히어로 네오스! 진정한 네
컨택트에서 이거는 브레이브 네오스 뽑아야겠다.
해석 마법 발동이다!
음, 그게 맞는 듯? 디디크로우를 돌리는 게 나아 보임.
덤벼라. 몬스터를 카드를 엎어놓겠어.
세트하고 배틀.
<laughs> 어한 고통을! 몬, 몬스터 효과 발동이다!
효과 발동. 네오스 퓨전! Turn end.
차례를 넘기지.
간다. 나의 턴. 필드 마법 발동. 간다. 몬스터를 일반 소환. 좋아, 배틀이다. 좋아, 공격한다.
그렇게는 안 될걸?
방황의 바람의 효과 발동.
엎어둔 카드 오픈!
네!
발동이다! 그렇게는 안 될걸?
브레이브 네오스 효과. 이거 데미지라서 아마 제외가 안 된 것 같네요.
몬스터 효과 발동이다!
지지!